근데 존나 이번 이번 지면
쌍팔이가 약간 누구 좋아하나? 어디 가야
애매해. 더 신난. 더 신난. 존나 빠른데. 어디 가요? 어, 동훈 형, 동훈 형 왜 이렇게 만해? 아, 멋있네.
RS 광주 대기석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대구 B코트 첫 경기 본선 8강 첫 경기 돌풍 돌풍 SSBC B코트 1층에서 대기해 주시면 됩니다.
오호. 원상! 한 발 뒤에서 쏴! 한 발 뒤에서 쏘라고!
오늘 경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좀 힘들 것 같네요.
좀 힘들 것 같나요?
네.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 좀 빡센데요?
어떻게 생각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어우! 어우!
뭐래, 뭐래? 오, 뭐야.
후!
오, 쉣.
뭐냐? 아니, 뭐 방금 뭐야?
블랙팬서 군단. 4명. 짝짝짝.
아, 지금 저 일본 얼마나 나.
자, 오늘 주전 스타팅 라인업은 우민이가 빠지고요.
와, 야, 고은성. 저 무슨 미팅 같으냐, 저거?
고은상 두 개. 고은상 두 개.
오늘 두 개.
파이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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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거 화이팅하면 안 되지. 이 새끼 정신 못 차려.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아이고. 이거 그거 아니야? 아니,
경준!
아, 벌써부터 빡세다. 아이고.
뭐야,
관중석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리버스. 나이스!
마스크 착용 필히 코 위까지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쪽.
마스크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아니 어떻게 막, 저거 어떻게 막음?
너무, 너무 패스만 의식했어.
그리고 쓰레기는 그냥 자리에다가 놓지 마시고
나이스! 아이!
어, 들어가는 줄 알았어.
이동하시거나 나가실 때 쓰레기통에 꼭 쓰레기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야, 생각보다 잘하는데?
아, 안 들어갔잖아, 근데.
전파울이야.
아, 그러니까.
그 전파울이야?
아니, 전파울 아니야?
전파울이야.
마이크 저 옷 입고 하고.
혹시 물이 필요하신 팀은 대기석에 내려오셔서 물 가져가시면 되세요.
어이.
응. 아, 저 긴장했다. 행동이야.
오, 뭐야, 뭐야.
소심한.
군상, 어! 어, 에이!
와.
에이.
어.
동나 자꾸 뒤에 소리 나는 거 아니야?
어, 소리 오지게 지르는데?
그지, 아, 그래.
에이.
어, 저.
야, 우리 수비 좋아, 그래도.
나이스, 나이스.
좀 대충 하는 느낌이 나는데?
그러니까. 어, 안 밀려, 안 밀려.
오, 오.
전화 오냐?
바로 전.
잠깐만.
누구야?
어디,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우미 전화 와?
아, 전화가 아니었어. 전화가 아니었어.
알람이야?
밀릴 뻔.
아,
아유. 꿀빨, 꿀빨.
저 사람도 안 나왔어, 아직.
어?
저 사람도 안 나왔어. 누가? 저 사람도 잘하더라.
키 존나 크잖아. 어, 나이스 스크린. 아니야, 저 사람 심판 좀 존나 늦게 불러. 나간 다음에.
네가 받아봐. 그냥 나 같으면 4번 쓰겠다, 이거.
어, 그니까. 사인만 줘.
오우씨.
그렇지.
에이.
오,
이런 게 들어가네. 아, 죽겠다. 나왔다.
좆됐다, 빡쳤다.
아니, 1번을 보네.
엄마, 엄마, 엄마가.
와.
아니, 저거 진짜 어떻게 막아, 저거.
그림 막아도 못 막아. 오.
야, 그래, 아유, 임마이.
아, 와, 눈 아파. 오.
한 발이 뭐야. 포스트 친다.
오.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아이고.
아, 곤상 안 터져.
아유.
아, 이렇게 존나 커. 많이 뛰지도 않았는데.
거인이야? 어, 뭐야?
뭐야? 저걸 못 넘네. 정신이네.
와!
왜, 왜?
똑바로 당했어.
아, 못 봤어.
아니, 근데 좀 봤어?
그냥 파리채.
그니까. 봤어?
재밌는데?
아니, 이게 우리의 한계인가?
한 개 아직 할 수 있어. 아직 1점 차이밖에 안 나.
아니, 키의 한계지, 키의 한계. 그렇지!
Good shot!
아유. 몇대 몇이야?
3대 3, 3대 3.
동점? 아니, 이게? 블랙 파울이야? 아니, 알겠습니다. 어, 진짜 들어갔다. 그래, 얘 존나 좋아하네.
네, 투명이 해야지.
안 눌려.
뭐야? 개활 잘하는데? 3대 3.
야, 잠시만, 들고 있어.
저 이렇게 무거워.
아, 너 오지게 걸려.
뭐 하는데?
뭐야? 뭐해?
나, 블락, 블랙 프라이데이.
아, 무슨 사? 뭐 샀는데?
홀리스.
아유, 씨. 4번 쟤 진짜.
저 지금 잘하고 있어.
어, 그니까. 나이스!
아무도 안 준다, 이거.
아이고, 쟤 무리였다. 아.
이거 위로.
뭐야, 어이, 어이, 방금 이재영 같았냐?
그 소리야.
어이, 어이, 한 거, 존나 이재영 같아. Nice! Good shot!
오.
Nice!
아유.
까비, 까비.
오.
아니, 저기, 어. 아유.
이거 안 막히는 거야.
어, 못 막, 못 막어, 안 막히는 게 아니라.
뭐야, 5대4네?
어, 아, 할만해. 아주 할만해.
오, 4대, 5네?
뭐야? 개높이 쏘는데? 공삼,
그 싸야지. 오, 슛.
어웨이 아니야?
Away violation. Nice.
바로 캐치했지, 어웨이.
공삼, 개.
1점 차이밖에 안 나. 혹시 나 아, 3점 하나만 차이가 바로.
아, 까비.
나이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유, 뭐, 쟤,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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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동상이 뭐 나갔네.
터지냐, 여기서? 안 터졌다.
아, 안 돼. 어우. 아니, 뭐해?
아, 계속해, 계속해.
아니, 아는데. 그 리바운드가 안 해.
박스 안에 못 잡은 거야. 제발. 됐다.
고맙다.
아, 짧아.
아.
어, 존나.
<laughs> 공삼.
응원단장 시작이다.
어.
나이스.
티저팀 조끼 입으시고 번호 수정해야 되기 때문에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아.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어, nice.
티저, 티저, 본부석으로.
Nice!
패스.
수비 좋아. 어, 긴장했어.
오, 아니.
안 밀려, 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본상 시간 불러줘, 시간.
아, 근데 이건 시간이 있었어도, 아니, 없을 수밖에 없었어. 불러줬어도,
그래도 불러줘야지 알지.
블락 찍힌 거라.
타임아웃
하나만 쫓아가면 되는데.
타임아웃 시간이
남대부 군포코난, 군포코난, 네, 확인했습니다. 강동 아일랜드, 네.
하나 더 시간이 가는 거야, 원래?
남대부 편선 8강 A코트 첫 경기 DING,
원래 가는 거야? 어?
너가 가.
시간.
DING, DING 맞나요?
어, 계속 가는 거 같은데, 똑같은데?
네, 여기 A코트 1층에서 대기해주세요.
그게 맞아? 나이스.
울주스 1층에서 대기해주세요.
아, 저기, 거기다.
소말리아.
소말이야? 됐다, 이거. 오, 나이스!
Good shot!
어이, 어이, 어이. 어!
오, 씨!
여대부 4강 진출한 팀을 호명해드리겠습니다. 여대부 4강 첫 경기 미스트
야, 3점.
막아야지.
B 쫀쫀이 두 번째 경기 농덕 SSU 볼 순입니다.
47초!
야, 얘 새끼들 겁나 긴장돼.
이미 입장에서 지고 있어, 이거.
지고 있어, 지고 있어.
나이스, 아, 아.
아, 없다.
어?
올라갔다.
Good!
아, 저.
나이스!
어, 어, 와.
안 돼. 아, 어.
드리겠습니다. 4강 두 번째 경기 농덕
3점 체크!
Good!
vs 슈볼.
아유.
아, 조졌다.
얘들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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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침착해, 침착해.
하나, 20초!
아, 내가 다 떨려. 아, 좆됐다.
하나 갖고, 하나 갖고.
아, 수비, 수비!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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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제발!
아.
아유.
아.
아, 아까워.
아, 너무 아까워, 진짜.
뭐야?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와, 3점이 두 방이 터지네. 진짜 답이 없었다, 이거는. 진짜 잘했는데, 얘네.
아 근데 진짜 살이 너무 많이 키가 너무.
3점 차이. 2점 두 개 만들어야
현이 갑자기 사다리 터져.
너무 빨라.